이스라엘에 엘가나라는 아저씨가 있었어요. 엘가나 아저씨에게는 아내가 두 명이나 있었어요. 옛날엔 그러고도 살았답니다. 아내 두 사람의 이름은 일 번 한나, 이 번 브닌나였어요. 그런데 이 번 아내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여러 명 있었지만 일 번 아내 한나는 자식이 없었어요. 옛날에는 자식이 많아야 부자였거든요. 그래서 자식을 많이 낳은 브닌나는 아기를 못 낳은 한나를 깔보고 무시했어요. 하지만 아저씨는 일 번 아내 한나를 더 사랑했어요. 그러자 브닌나는 남편이 아기까지 낳아준 자기보다 한나를 더 사랑한다는 사실 때문에 한나를 못살게 굴었어요. 아이고, 꼴보기 싫어. 아기도 못 낳는 주제에. 한나는 자식이 없어서 마음이 찢어질 것만 같았어요. 서럽기도 하고 슬프기도 해서 눈물이 자꾸 쏟아져서 밥도 넘어가지 않았어요. 남편 엘가나가 괜찮다고 괜찮다고 옆에서 위로해 주었지만 그래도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한나는 울면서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갔어요. 한나는 숨죽여 속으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레이디 아줌마. 하나님, 저에게 아들을 주세요. 저 좋으려고 달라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쓰임받는 사람으로 잘 키우겠습니다. 한나는 아주 오랫동안 하나님께 기도드렸어요. 그때 대제사장 엘리가 성전 안으로 들어왔어요. 한나가 기도하는 모습을 쭉 지켜봤는데요. 오랫동안 기도하는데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입술만 움직이는 것을 보고는 한나 아줌마가 술에 취한 줄 알고 혼을 냈어요. 대제사장 줄여서 대장. 아니 아주머니, 성전에 들어와서 술주정을 하면 어떡합니까? 술을 끊으세요. 제사장님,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제 마음이 너무 슬퍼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한나의 이야기를 들은 엘리 대제사장은 한나를 위해 축복해 주었어요. 그랬군요.
평안히 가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기도를 꼭 들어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거란 약속을 듣고 한나는 감사하고 감사하면서 성전을 떠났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들으니 마음도 평안해졌고 그래서 밥도 잘 챙겨 먹었어요. 다시는 걱정하지를 않았죠. 하나님께서 드디어 한나 아줌마를 생각하셨어요. 한나 아줌마는 곧 아기를 갖게 되었거든요. 때가 되어 아들을 낳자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습니다 라는 뜻으로 이름을 사무엘이라고 지었어요. 한나 아줌마는 아기 사무엘이 젖을 뗄 때까지 마음 다해 사랑하며 정성껏 길렀죠. 그리고 사무엘이 젖을 떼게 되자 하나님께 드린 약속대로 사무엘을 데리고 성전으로 갔어요. 대제사장님, 저는 예전에 이곳에 서서 기도하던 여자입니다. 왜 그때 저한테 술 취했냐고 그랬, 기억나? 네네. 아들을 주시기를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얘 이름이 잘 들어주신다고 사무엘이잖아요. 이제 약속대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려고 데려왔습니다. 한나 아줌마는 아들이 생겨서도 기뻤지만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사실 때문에 훨씬 더 기뻤어요. 그래서 기쁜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제 사무엘 어린이는 엘리 대제사장님의 지도를 받으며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며 살게 되었어요. 한나 아줌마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는 큰 은혜를 베푸셔서 한나 아줌마에게 세 아들과 두 딸을 더 주셨어요. 그래서 한나 아줌마는 많은 자녀들의 어머니가 되었지요. 사무엘이 점점 더 자라날수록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을 더더욱 좋아했어요. 그러던 어느 깊은 밤, 그 밤에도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가 있는 성전에 누워 있었어요. 그런데 아닌 밤중에 이상한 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은 재빨리 일어나 엘리 대제사장님께 달려갔어요. 사무엘, 대제사장님 부르셨어요? 아니다, 얘야. 난 너 안 불렀단다. 어여 돌아가서 자거라. 아, 제 귀가 어둡나. 사무엘이 다시 성전으로 돌아갔는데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을 부르는 목소리가 또 들렸어요. 그러자 사무엘은 또 엘리 대제사장에게로 뛰어갔지요. 대제사장님, 저를 부르셨나요? 아니라고, 얘야. 어여 돌아가. 자라고. 너 귀에 뭐 들어간 거 아니야? 좀 똑바로 들어. 응? 그래서 사무엘은 다시 성전으로 돌아왔는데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대, 대제사장님, 저... 아, 정말! 나 이제 겨우 잠들었단 말이야! 너 진짜 귓밥 좀 파야 되는 거 아니냐, 귓밥 봐라! 그제서야 엘리 대제사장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음, 아차, 아차차차, 그렇군.
사무엘아, 가서 하나님께서 또 부르시거든 하나님 말씀하세요. 제가 듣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거라. 네 이름이 원래 들어주셨다는 뜻이니까 아마 이번엔 네가 들어야 하는 건가 봐. 잘 들어. 알았지? 사무엘이 성전으로 돌아왔을 때 또다시 사무엘을 부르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사무엘, 사무엘. 하나님 말씀하십시오. 제가 듣겠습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무엘이 어른이 되어서도 하나님께서 사무엘과 함께 하셨죠. 그래서 사람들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나라의 새로운 선지자가 된 것을 알았어요. 사무엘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귀담아 잘 들었던 사무엘은 평생 하나님만 섬기고 살았어요. 사무엘은 후에 하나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믿음으로 다스리고 이스라엘의 왕들을 기름 부어 세웠어요. 그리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하는 위대한 스승이 되었답니다.